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시 정보와 사전 예약 혜택 잘 받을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 가심비티비의 김과장입니다. 최근 갤럭시 에스 이십일 비공식 티저 영상이 새롭게 온라인에 공개되면서 기존의 유출 디자인에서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색상과 마감에 대한 표현이 바뀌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디자인에 대한 호평이 찬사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럼 영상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일 모델은 기존 갤럭시 에스 이십 모델과 동일하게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으나 기존 에스 이십 모델의 카메라 디자인이 인덕션 형태였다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 모델의 디자인은 더 커진 카메라 범프 그리고 일체감 있는 프레임과 투톤 색상으로 전작과 디자인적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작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전면 디스플레이의 엣지 부분이 빠진 건데요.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 팬 에디션과 동일한 플랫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메인 색상은 바이올렛과 골드의 투톤으로 보이며 적절한 색상의 조합이 제품을 돋보이게 하는 것 같네요. 그럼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 영상도 함께 보겠습니다. 울트라 모델답게 카메라는 네 개가 탑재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가장 아래쪽에는 folded 잠망경 렌즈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의 색상은 여태껏 삼성전자의 행보로 예상해보자면 최상위 플래그십 모델에는 블랙과 그레이 색상 두 가지로 출시가 유력해 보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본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랫 모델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전면 디스플레이의 엣지 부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부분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전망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에는 일억 팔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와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와 함께 십 배 광학 줌이 가능한 두 대의 천만 화소의 망원 카메라가 탑재됩니다. 현재까지 유출된 정보를 토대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스펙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전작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와 신규 출시 예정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모델은 프로세서와 카메라 디자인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으며 가장 크게 변화하는 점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에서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전유물인 S펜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사전 예약할 때 주의할 점과 어디서 혜택 많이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시리즈를 사전 예약으로 구입하는 이유로는 제조사 구매 혜택이 매력적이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와 동시에 커널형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된 갤럭시 버즈 프로가 공개 예정이라서 갤럭시 버즈 프로 모델을 사은품으로 제공하거나 할인 구매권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른 의견으로는 구매자 혜택 직접 선택형으로 삼성 케어 플러스 일 년권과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제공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사전 예약이 내년 일월로 앞당겨지면서 온라인 판매처들의 경쟁도 시작되었는데요. 일부 업체에서는 출시 알림하는 경우 십만 원 중복 할인 쿠폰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걸로 확인됩니다. 또한 해당 업체에서는 소비자의 취향에 맞춰서 구매 혜택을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선택형 혜택을 제공한다고 예고하고 있어서 많은 사전 예약 대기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그럼 갤럭시 에스 이십일 사전 예약할 때 알아두어야 하는 꿀팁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체크포인트 첫 번째, 사전 예약 구매 혜택을 비교해보세요. 현실성 없이 너무 많은 즉시연금 할인을 약속하거나 사은품 수량만 늘려서 혜택이 많은 것처럼 눈속임하는 업체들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두 번째, 이 년 뒤 기기 반납 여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앞선 영상들을 통해서 항상 설명했던 부분인데요. 중고폰 가격 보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휴대폰 반값 할인하는 곳은 전혀 할인이 없는 곳이니 무조건 걸러야 하는 곳입니다. 체크포인트 세 번째, 약정 유형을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공시지원금 할인은 휴대폰 가격을 바로 할인해주기 때문에 구입 가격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지만 이용요금에 대한 할인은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소비자의 매월 이용요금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시지원 금액이 사십만 원 이상을 넘지 않는 경우에는 선택약정 할인이 유리합니다. 선택약정 할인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가격을 바로 할인하진 않지만 파이브지 이용요금에 매월 이십오 퍼센트씩 할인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체크포인트 꼭 기억하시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사전 예약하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앞에서 잠깐 소개했던 갤럭시 에스 이십일 중복 십만 원 할인 쿠폰과 정직하게 판매 점추가 혜택을 제공하는 곳 추천해드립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가심비몰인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정식 사전 예약 시작 일전까지 미리 출시 알림을 해둔다면 중복 십만 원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심비몰 사이트 방문하셔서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혜택으로 가심비몰을 통해서 구입하고 포토 후기 작성하면 최대 이만 원 현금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으니 꼭 갤럭시 에스 이십일 사전 예약이 아니라도 다른 모델에도 동일하게 혜택 적용되니까 온라인으로 편하게 최상급 혜택 받을 수 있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시 정보와 사전 예약 혜택 많이 받는 꿀팁이 유익했다면 가심비티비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해두시면 가심비티비에서 이슈 스마트폰 정보를 더 빠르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가심비티비의 최신폰 할인 정보 제공에 큰 도움이 됩니다.